수페리얼. 수페리얼로 왔고 어제는 어, 삼 층 삼백 스위트룸이었는데 오늘은 superior이어가지고 근데 오- 여기는 정말 view 맛집은 맞아. View 맛집. View는 끝내주고 대신에 어, 컵도 없고 지금 또 뭐가 없어. 이 물도 어제 삼 유로 주고 사온 거예요.
물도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 원임.
오천 원 주고 사왔어.
오천 원 넘나?
여기. 그리고 이 컵, 와인컵은 빌려온 거예요.
그냥 갖고 온 거.
어, 여긴 컵도 없고 또, 어, 그게 아무것도 없었어. 그 커피포트도 없고. 근데 우리가 항상 갖고 다니던 물 끓이는 기계를 <laughs> 갖고 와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게 하나 연결해 갖고 왔는데 이거 하나로 안 돼가지고 안 붙여졌어요. 이렇게 밑에를 받쳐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했어요. 가우디네 패스로 가는 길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정말 어딜 가나 저렇게 초록초록한 곳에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응? 응, 곤돌라가 있어.
어? 이거 뭐지?
아까부터 여기가 스키장인 것 같아.
사보이. 사보이.
돌로미티 호텔이네. 아직도 사보이 돌로미티 호텔. 그리고 곤돌라가 있었고 아까 스키장 로프가 있더라고. 가우데나 패스 드라이브 가는 길인데 이게 돌로미티의 대표적인 고갯길이래요. 이천백 미터 고도고 도로 양쪽이 파노라마 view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주차 후 이십 분 정도 산책하고 카페는 리퓨지오 프라라 커피도 좋다. 어?
화장실 가고 싶.
지금 드라, 가, 가우디네 패스에서 잠깐 내렸습니다. View가 panoramic view가 있다고 했는데 이 가는 길이 다 멋있긴 하지. 멋있긴 했어.
길이 너무 좁아.
근데 길이 좁아서 운전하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좀 있다고. 지금 돌로미티에서는 눈이 왔고 저기 산 위에는 눈이 많이 와 있고 이런 초록초록한 곳에는 싹 걷혔고 호수 view를 감상하면서 가라고 되어 있었어. 창문을 좀 내려도 돼요? 제대로 찍으려면 여기서 지금 찍은 게 한 시간, 지금 한 십 분 정도 왔으니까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가는 길로 있고 지금 운전을 잘 하고 가고 있고 눈이 많이 와 있었는데 좀 조금 녹고 있고 지금 팔 분 남아서 사 킬로미터 지점. 아, 너무 멋있다. 길이 꼬불꼬불, 엄청 꼬불꼬불, 그치?
저기 앞에도 봐봐.
어, 와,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을 운전이 괜찮나요? 와.
어마어마한 곳이다. 어제 어, 어, 트라
트라, 트라, 구름까지 덮여있으니까 더 멋있는데? 난 이쪽이 더 멋있다.
I was sitting at a cafe, staring out the window, dreaming of a love like fire.
빨간 바닥은 미끄러운 건 없더라고, 다행히.
Every moment led me to something, but I never could get higher.
다리길로
I was thinking one day maybe it happened. I believe in the magic, but fairy tales are lies. Mama always said, remember, do good, stay classy.
음. 음.
Forget the things that just don't matter, and you'll be happy. It might not be so perfect, but it will be worth it if you're true to who you are. So love me, love me like my biggest fan.
음.
Just love me, love me the way no one can.
이 어마어마한
Rediscover happiness, be all that I can be. More freedom, a little less lonely, and love me, and love me. I can be funny, I can be lovely, I can be what you dream of. But I've been patient and I'm sick of waiting. Maybe I just won't find love. Every time I think I met the right guy, then it turns into ashes.
해냈습니다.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손 끄내고 갑시다. 바닥이 얼었어요. 그래도 여기를 안 보고 지나갈 순 없고. 어, 그리고 저걸로 찍어야겠다. 어.
And you'll be happy. It might not be so perfect, but it will be worth it if you're true to who you are.
어, 아, 여기가
So love me, love me like my biggest fan.
어? 어? 어디 있어?
Just love me, love me the way no one can.
차가 저 왜 이렇게 파란 차들이 많이 오지?
Rediscover happiness, be All that I can be.
어?
어, 이탈리아 지금 돌로미티에서 볼차노 가는 길에 있는 가르디네 패스입니다. 저 꼬불꼬불한 길을 이천백 미터 고도로 올라와서 여기 지금 보는 절경입니다. 지금 어젯밤에 눈이 와서 이렇게 설경을 볼 수 있네요. 지금 내려가는 길도 저렇게 꼬불꼬불한 길을 또 따라 내려가야 됩니다. 와, 아름다운 절경 이제 가 내려가겠습니다. 이 가게가 문을 연 데가 없어요. <laughs> 커피 한잔하고 갈 수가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올라오는 길이 너무 예쁘고 저기 앞에 있는 저 레스토랑에 주차를 하고 지금 구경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오려고 했는데 문을 안 열었대요. <laughs> 그래서 차를 빼서 다시 나왔는데 음, 지금 그 어디도 카페가 문을 연 데가 없어. 오늘 일요일이고 정말 장사하려 치면 오늘이 중요한 날일 것 같은데 곤돌라도 지금 운행은 안 하고 있고 지금 길이 너무 좁고 길이 눈발에 얼려 있어서 여기 어, 오는 오토바이 있습니다. 이제 차 있습니다. 천천히 가. 길은 얼어 있고 길은 좁고 여기 너무 붙는다. 어. 굉장히 걱정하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눈길이라 바닥이 얼어 있으니까 정말 천천히 가야 돼. 바닥이 얼어 있어. 어, 저기 아, 밑에는 너무 아름다운 마을. 지나왔어. 저기 살아있고 저 위에 우리가 해발 높은 데는 눈이 아까 너무 무서웠잖아, 그지?
방금 전에 어, 막 어우 눈이 와서
어, 눈, 눈보라가.
여기는 완전히 초록이네. 눈이 안 보이네.
근데 저 위에는 진짜 저 위에 해발 높은 데는 그 여기는 초록초록초록. 와, 이렇게 진짜 명암이 엇갈리네. 아, 참. 아이고 안심이다. 아까 길이 너무 얼어 있어가지고 무서워. 소구나? 내릴까?
평점 괜찮아.
안 되잖아.
구글 평점 사 점 오. 어, 그 레스토랑을 발견하고 들어왔습니다. 아까 눈 온데 너무 무서웠던 그 곳을 피해서 지금 내려와서 안심이 되는 곳에.
아, 추워가지고. 대박이야. 스테이크 파라다이스.
Upstairs, okay. 피자리아 레스토랑. 여기는 밑에는 바네.
I will say thank you in English, okay?
<laughs>
<laughs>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구글에 나온 대로 굴리시 하나하고 피자하고 시켰어요. 인기 순으로. 예쁘게 되어 있는 여기 화덕에서 피자.
내가 찍어줄게. 내가 찍어줄게.
응?
봐. 식전빵.
어, 과자랑 빵이랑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이따 양이 너무 많나 우리?
그러게.
아, 식전빵은 다른 사람들 다 나온 건 아니. 빵이 많이 나왔어.
응.
이거랑.
이게 초콜릿이 아니고, 응. 초콜릿이 아니야, 이거. 뭐지?
그렇지, 초콜릿은 아니야.
음, 이게 뭐지? 이 건포도 말린 거.
음, 건포도.
어, 건포도. 음, 음. 맛있어.
이건 식전빵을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나, 기본으로 나온데 비용이 청구가 돼.
건포도에
오 유로. <laughs>
오 유로밖에 안 돼? 어, 그 정도 하면 적당하겠다. 바가지는 아니다.
옛날 건지도 몰라. 좀 이따 볼 거야.
이게 시금치 피자야?
응, 응, 응.
네가 이거 보고 시켰어?
여기 봐봐.
굴라시하고 이거하고 다 먹을 수 있겠나? 아, 못 먹으면 또 싸가자.
그러니까 싸달라고 해야 돼.
가격이 얼마나 나올까 또.
우리는 항상 한 번 오면 저녁까지 해결해.
어, 저녁은 간단하게 집에서 먹고.
자기야, 이거 한 입 해보세요.
알았어. 먹어봐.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봐. 회사 근처에서 먹는 거하고. 고수가 들어간 느낌인데?
음, 시금치.
고수는 아니야? 시금치 피자야?
음, 맛,
맛이 어때? 한국하고 비교해서? 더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아, 푸시마 맛있게 보이기는 하지만, 아, 환율 때문에 우리나라 돈이 가치가 떨어져서 조금 버겁다는 생각이 드네. 보통 한 십몇만 원 나올 것 같아. 한번 식사를 하는데. 아, 한국보다 엄청 비싼 거지.
버섯, 버섯. 음, 피자하고 굴리시 이렇게 두 개 인기 메뉴 추천으로 해서 시켰는데 다 맛있어요.
피자가 맛있네.
피자가 너무 맛있어요. 안에 이, 이게 살짝 하몽인 그런 건가? 이게 들어있는데 피, 이 저랑 잘 어울려. 그리고 저 화덕에서 <laughs> 화덕에서 하, 화덕에서 구워가지고 너무 맛있고.
음,
네, 식전빵은 좀 마른 빵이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맛이 괜찮아?
음, 피자 맛있어. 여기서 식사를 했는데 어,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이었고 여기 근처는 카페테리아 같은 데가 보이지가 않네요. 전부 다 정찬을 하는 식당으로만 보이고 가격은 사십칠 유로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칠만 원 정도? 티켓만 뽑으면
세체다 이거 케이블카 타는 곳인데 이거 시간당 영 점 오 유로라고 되어 있고 max 여섯 시간 육 유, 아, max가 이십사 시간 육 유로라고 되어 있긴 해. Ticket office.
갔다 오자고?
어떻게 자기 알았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올라가나 마나?
뭐라고 돼 있었어?
응?
뭐라고 돼 있었어? 여기도 멋있는 데가 나오네. 저기 위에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저 따뜻한 사람들이 이제 수영을 하고 있네. 내가 찍고 있어. 가자.
우리 나 이거 찍고 싶은데.
뭐를?
여기 중심에서. 아, 이거 봐. 여기 좀 보고.
여보 사진 찍어줄게.
네, 이쪽이 너무 좋아요. 저 설산을 배경으로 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 종탑 있는 쪽. 여기가 세체다 올라가는 그 에스컬레이터인가? 와, 세체다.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체다 가는 길인데 이게 뭐지?
장가계를 연상.
어, 왜 세- 이렇게 이상하게 만들어놨지?
아니야, 이거는 그건 아니고 절대 티엘이.
응. 세체다 가는 길.
야, 어떻게 이렇게 깨끗한 색채가 이렇게 막 이렇게 화려할 수가 있을까? 깔끔하고 깨끗하고, 와, 형형색색의 그냥 색깔의 조화들이 그냥 펼쳐져 있네.
세체다 가는 길.
와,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색깔의 향연이라고 해야 되나? 와, 저기 위에 케이블카. 와, 저기 산, 돌로 밑에 산도 보이고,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알록달록하고 각종 색깔이 다 나타나고 깔끔하고 원색의 어제 막 칠한 집처럼 대단하다.
오르티세이 동네? <laughs> 음, 예쁜 가게. 기념품 가게. <laughs> 우리 신발 좀 봐. 네.
소프트 맨
음. 지금 여기 체세다에 대한 기념품으로 하나 주문할까 하는데 더 예쁜 게 있는지 한 번만 볼까요?
타바지 souvenir.
더 예쁜 게 있을까요? 이게 최고 어울립니다. 우리 서방님이 사면 예쁘겠다.
내 기념품 하나 샀네.
여기도 한번 구경해볼까? 왜? 이게 아닌 것 같아.
어, parking 페이지
파킹? 파킹비를 여기서 내야 된다고? 아, 그러네?
이건가?
장소에서, 어머, 어머. 쟤 왜?
어?
아씨, 우리 빨리 안 나가가지고 또 저랬나 봐. 나가서.
어?
쟤 어떻게? 올라간다.
저, 저, 저. 어?
어머, 어머, 깜짝이야.
어이씨.
어우, 씨.
아이씨, 웃긴다, 여기.
미치겠다. 이거 찍다가. 이거 지금 그 케이블카 타는 데서 정산하고 내려와야 되고, 빨리 안 나갔다고 내려와, 바가 내려와서. 그러니까 이거 정산하고 끝난 게 아니라 이거 잘 들고 내려오세요. <laughs> 그리고 바, 바가 빨리 안 나온다고 또 내려와 버리니까 깜짝이야, 그지?
바가 그냥 또 내려가는 게 어딨어?
그러게, 아, 사, 차가 안 나갔는데.
어휴.
어우, 놀래라.
나 참네, 어이없네.
어휴, 진짜 운전하고 다니면 온갖 두려움이.
그러니까 다 문화가 다르니까.
그래도 자기야, 그래도 이번에 멘붕이 좀 들어온 편이야, 자기. 좀 도가 터서 그런가?
몰라.
예전보다는 좀 멘붕이 들어왔어, 이번에. 어,
문화가 다 조금씩 다 달라가지고 참 그걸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려.
음. 시간이 걸려. 어, 어려워. 지금 볼차노에 도착했고 여기는 비앤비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는 뭐 안 찍어도 되는데 여기는 좀 삼성급 호텔에서
어때요? 어, 왜 우리가 뭐 좋은 데만 가야 됩니까?
삼삼칠 일 오 사. 자, 이렇게 이렇게
예. 오, 침대가 좋고 티비가 있고.
삼성급이라서 삼성급이라서 좀 하룻밤 묵어가는 곳이야.
그럼 오늘 하룻밤 가볍게 있으면 되는데 뭐. 뭘 걱정이에요? 오늘은 코드가 충분히 있네요. 어제는 코드가 없었잖아.
삼성급 호텔.
사성급에서 코드가 너무 없었잖아.
이 정도면 view도 없고.
여기는 view가 없어. View, 석회암 view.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네, 화장실 짜자잔.
아, 없어서. 화장실은 있겠지?
어? 여긴 창문.
여기, 여기, 여기.
깜짝이야. 복도로 나갈 뻔했어. 어, 뭐.
이 정도면 뭐,
네, 여긴 다 비-, 이렇게 비데가 옆에 이렇게 돼 있어.
다 이, 이 정도 다 비슷하잖아.
그치? 네.
아, 역시 삼성급이 차이가 나네.
이 정도 돼요. 물은 아무도 안 주네요.
어?
와, 물 들어있어?
물?
물 없죠?
물이 없다.
밑에 사라고 돼 있더라. 삼, 이, 이 유로. 이 유로.
아, 여기는 그냥
우리 어제 거기는 삼 유로 주고 샀잖아. 음, 여기 특산품 사과로 오늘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플레. 계속 가지고 있는 요플레. 지금 사람들이 많아. 이 사람들은 항상 그릭 요거트가 있더라고.
어?
근데 되게 꾸덕하고 맛있어.
꾸덕하네, 꾸덕.
응?
꾸덕해, 꾸덕해.
음. 저기 지금 줄서기에 사람들이 끊이질 않아서 우리한테는 차지가 안 올 것 같아. 빵, 빵류하고.
빵은 안 구워도 되나 모르겠네.
안 구워도 되는데 굽는 데가 있었어?
못 봤어.
그러니까.